안녕하세요, 공실박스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도배 장판 반값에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요. 실제로 이 방법을 시도하신 용감하신 분이 실패한 사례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예전에 올린 도배 장판에 대한 영상의 의도는 건물주들이 시장 원리를 어느 정도 알게 하기 위함이었고, 이를 통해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도배를 할 수 있도록 한 것인데, 실제로 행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 영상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함입니다. 그 댓글을 단 그분이 실패한 이유는 도매상에 찾아갔어야 되는데 인테리어 업체에 찾아갔기 때문인데요. 자, 여러분, 인테리어 업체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원가 공사 가격에 해달라고 요청하면 안 되겠죠. 여러분께서 인테리어 업체에 전화해서 원룸 8평 정도 되는데 도배 견적이 얼마 나옵니까? 보통 이렇게 물어보면 그 업체의 대답은 뻔합니다. 저희가 도배 반값 영상에서 나온 비용보다 무조건 1.5배 또는 2배 이상 나오게 돼 있습니다. 왜 이런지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배 가격을 비교해 보려고 견적을 물어보는 건물주의 마음이 이해는 되지만 그건 보통 잘못된 질문법이죠. 같은 8평짜리 원룸이라도 구조와 상태에 따라서 견적은 다르게 나오고, 창문이 하나 더 있냐 없냐에 대해서도 당연히 또 가격 차이가 생깁니다. 도배 부분이 많다면 견적이 더 나오는 것이 마땅하고, 아트월 같이 인테리어가 돼 있어서 도배할 부분이 적다면 비용은 더 적게 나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물어보시려면 반드시 실측을 해서 들어가는 물량을 정확히 계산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시공에 수반되는 누수 부분도 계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대부분의 건물주분들이 면적에 대한 개념이 정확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견적을 물어보면 업자들은 싸게 불렀다가 손해보게 되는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상식적인 부분에서 2배 정도를 부르기 마련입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인지 업자 입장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죠. 이 공사업자가 현장을 가서 실측을 하고 견적을 내도 완전히 딱 떨어지는 정확한 금액을 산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전문가라는 업자도 정확한 금액이 나오지가 않는 것이 인테리어나 건축 현장의 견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공자의 실수로 자재가 낭비되는 경우도 있고, 현장 특성상 실측한 것보다도 누수가 많이 발생해서 공사비가 더 나올 수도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노가다 현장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정확한 금액은 실제 시공을 전부 하고 나서 들어간 재료를 계산해 봐야지 시공자의 인건비와 원재료 및 부자재 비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아주 중요한 겁니다. 별표 10개죠.
기억하세요. 이 원리를 이해해야만이 공사비를 눈탱이 안 맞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원리를 모르면 업자가 부르는 가격으로 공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업자도 정확한 금액을 산정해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대강의 견적에서 시공비와 재료비 합산한 원가의 2배 정도를 부르는 거죠. 예를 들어보죠. 인건비와 재료비가 10만원 정도 나올 것 같으면 20만원 정도를 견적으로 부릅니다. 실제 시공 시에 8만원이나 9만원 또는 11만원이나 12만원의 비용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8만원의 공사비가 들어가면 12만원 이득을 보는 거고, 13만원의 시공 비용이 나오면 7만원의 이득을 취하게 되죠. 일반적인 업체들이 마진을 챙기는 구조가 대부분 이렇습니다. 이것이 현재 우리나라 인테리어나 건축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 인테리어 업자나 건축업자는 어떻게 공사를 진행하는지 도배를 예를 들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여기까지 스킵하지 않고 봐왔다면 지금부터는 정신을 좀 집중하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업자는 현장을 살펴보고 대량의 물량을 파악하죠. 8평 원룸이면 화장실, 베란다 등을 빼고 실제 도배해야 되는 면적을 파악합니다. 보통은 15평 안팎으로 나올 겁니다. 그럼 실제 시공자인 도배사에게 전화를 걸어서 언제 원룸 도배할 수 있는지 날짜를 물어보고 시공일을 맞춥니다. 이 도배사가 해당 날짜에 도배하러 오면 현장에는 업자가 갖다 놓은 도배지가 있죠. 업자도 도매상에서 구입해서 미리 갖다 놓은 겁니다. 도배가 끝나면 남은 도배지를 보고 몇 평이 시공됐는지 계산이 나옵니다. 그럼 업자는 시공된 평수만큼 도배사에게 공사비를 지불하고요. 사용하지 않고 남은 도배지는 도매상에 가서 반품하고 사용된 물량만큼만 계산합니다. 이 방식이 업자가 공사하는 방식이고, 저희가 도배장판 반값에 하는 방법을 올려드리는 것도 건물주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 업자의 방식을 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이 방법을 할 수 있다면 기존에 하던 비용보다 반값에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 방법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어떤 분에게는 매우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는 건물주가 이런 방식을 알고 인테리어 업자에게 의뢰했을 때 업자에게 과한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합리적으로 도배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함이었습니다. 만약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시고도 이해가 되지 않으시면 이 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도배 장판이 별거 아니지만 원룸 다가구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일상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고 알아놓아야 될 필수 지식이기 때문에 꼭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저희가 이제 인테리어 박스 카테고리에 올려놓은 인테리어 공사 금액의 비밀 등의 영상들을 반복적으로 시청하시고 원룸 다가구 도배하는데 꼭 써먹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다가구 주택을 운영하시면서 도배나 장판을 업자 정도 수준에서만큼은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각종 세금, 중개 수수료, 건물 수선비 등 이루 말할 것 없이 많은 비용을 지출하는 것이 다가구 주택이죠. 그중 도배 장판에 부풀어진 마진만 걷어낼 수 있다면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하기가 훨씬 쉬울 것입니다. 꼭 건물주가 아니더라도 대한민국 국민들 누구나 이사할 때 도배 장판 하잖아요. 올 리모델링은 하실 수 없겠지만 도배 장판 정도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할 수 있는 지식 정도는 쌓아 놓으신다면 좀 더 인생을 여유롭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이 영상이 다른 분에게도 같이 공유가 되길 원한다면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이상 공실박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